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금 무거울 수 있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얼마 전 저희 동네에 사시는 칠십 대 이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었어요. 할머니는 평소에 가족들과 사이도 좋고 건강도 나쁘지 않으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큰 병원에 입원하시게 됐습니다. 그때 가족들이 할머니의 뜻을 몰라서 큰 혼란이 있었대요. 그래서 할머니는 결국 회복하신 후 나중에 혹시 무슨 일이 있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정리할 수 있게 유언장을 써야겠다 결심하셨죠. 하지만 할머니는 걱정이 많았어요. 유언장이라니 법률 용어도 어렵고 변호사 비용도 많이 들 텐데. 그래서 오늘은 이순자 할머니처럼 유언장을 쓰고 싶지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한 분들을 위해 쉽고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유언장이란 무엇일까요? 내가 세상을 떠난 뒤 내 재산이나 소중한 것들을 누구에게 어떻게 물려줄지 내 뜻을 남기는 문서입니다. 이 문서가 있으면 가족 간 다툼도 막고 내 마지막 의사를 정확히 전달할 수 있죠. 한국 민법에는 유언장을 쓰는 방법이 세 가지 있어요. 첫 번째는 자필증서유언입니다. 쉽게 말해 내 손으로 직접 유언장을 쓰는 방법인데요. 종이와 펜만 있으면 어디서든 쓸 수 있죠. 할머니도 이 방법으로 유언장을 쓰셨는데 간단하게 날짜와 내 이름, 그리고 재산 분배 내용을 한 문장씩 적으셨대요. 예를 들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 일 나는 내 집과 저축한 돈을 아들 영수에게 물려주겠다. 이순자. 이렇게 말이죠. 두 번째는 녹음유언인데 이건 말로 녹음하는 거예요. 하지만 증인이 두 명 이상 꼭 있어야 하고 절차가 까다로워서 보통은 많이 쓰이지 않습니다. 세 번째는 공정증서유언입니다. 이건 공증인 앞에서 유언장을 쓰는 방법인데 가장 안전하고 법적 효력이 확실하지만 비용이 조금 들고 절차가 복잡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희 할머니는 자필증서유언을 추천합니다. 돈 들이지 않고 혼자서 집에서 편안하게 쓸 수 있으니까요. 하지만 몇 가지 꼭 지켜야 할 점이 있어요. 반드시 본인이 직접 써야 하고 날짜와 서명은 꼭 넣어야 합니다. 고칠 때는 이전 내용을 완전히 지우거나 없애야 한다는 점. 그리고 중요한 건 작성한 유언장은 잘 보관하는 겁니다. 할머니는 유언장을 봉투에 넣어두고 가장 믿을 수 있는 가족에게 알려두셨어요. 만약 걱정된다면 동사무소나 공증사무소에 문의해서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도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억하세요. 유언장은 언제든지 마음이 바뀌면 다시 쓰거나 철회할 수 있으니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. 내 손으로 미리 준비해 두면 가족들도 나 자신도 마음이 한결 편해진답니다.